반갑습니다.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답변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좀 더 자세한 답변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왕푸들루나님, 유월 육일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술을 마셨고 가족과 싸워서 집에 있기 싫어서 새벽 두 시에 지하주차장에서 지상주차장으로 이동 중 자리가 없어서 다시 지하로 진입하려다가 주차 차단기랑 차가 충돌했습니다. 관리하시는 분이 신고하셔서 왔고 면허정지 영 점 영육이. 자, 이제 차단기 안에서만 움직이신 것 같고 이건 면허 취소는 안 되죠. 이렇게 되면은 벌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고가 있긴 하지만 뭐 대물사고니까 한 오백에서 사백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네요. 경찰 출석 시 반성문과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 들고 가시고요. 벌금은 방금 말씀드렸고요. 어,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뭐 이제 반성은 깊게 하시되 뭐 어쨌든 조사를 받아야 되니까 너무 거기에 대해서 뭐 경찰관이 무섭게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뭐 경미한 사고니까요. 반성하시고 다시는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 코카콜라님, 이천이십 년 칠월에 뺑소니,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무면허 음주, 이천이십이 년에 음주 무면허 뺑소니. 아, 이거 버라이어트한데요. 무면허 음주로 지나가다가 차대차 사고 났고 가드레일 박은 것만 기억이 나고 다른 차와 충돌은 경미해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뺑소니인지 몰랐습니다. 실형을 들어갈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실형 가능성이 꽤 있네요. 이거는 좋지 않아요. 좀 기도를 많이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찍은 사례 중에 제일 좋지 않습니다. 변호사 선임은 어차피 형편이 안 좋다고 하니까 못 하실 것 같고 집행유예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긴 한데, 왜냐하면 집행유예가 없어요 지금 한 번도. 다행히 이번에는 집행유예가 나올 것 같긴 한데 뺑소니가 또 있기 때문에 실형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합의금은 어느 정도가 맞을까요? 뺑소니이기 때문에 두 명이잖아요. 천만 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보니까. 보험사에 면책금 내면 보험 처리 해줍니까? 예, 해주죠 당연히. 저는 여자이고 애들 두 명 있고 집대출 생활비는 제가 내고 있습니다. 실형을 받으면 얼마 나올까요? 글쎄요, 단기니까 일 년 정도에서 그 이하가 나올 것 같아요. 단기니까. 보험이 안 된다면 자차 보험 처리하고 구상권 청구하라고 하는데 상대방 보험이면 더 많이 나오죠. 보험 처리 돼요. 면책금 내면. 면책금 내시면 됩니다. 인생님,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생님 조언 필요합니다. 인피 한 명, 물피 한 대, 농도가 영 점 일일팔, 경찰 조사 전입니다. 피해자분은 이 주 진단에 이 주 입원 통원 치료 중이고요. 피해자분이 원하는 형사합의금만 천이백만 원. 문자 또 보낼 시 합의 안 하고 자꾸 괴롭히면 천오백만 원에 정신과 치료까지 고민 중이라고 하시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답이 안 나옵니다. 대물은 육백만 원 드렸고 제 차량 수리비가 많아 폐차 결정. 피해자분 차량도 연식이 오래됐다고 하여 폐차. 차를 사셨는데 피해자분 돈 플러스 하셔서 천만 원대 차량을 구매하셨고 이만저만해서 천이백 요구. 집행유예만은 피하고 싶다. 변호사 선임 하셔야죠. 이거는 변호사 선임 안 하면 집행유예 못 피합니다. 뭐 어렵다고 봐야 돼요.
변호사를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또는 전문성 있는 형사 전문 변호사를 알아보시길 권고드립니다. 합의도 가급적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돈이 없다고 하면 제가 어떻게 더 얘기하기가 좀 어려워요. 조공명님, 검찰 민원실에 저 대신 다른 사람이 반성문 제출하러 갔는데 대리인이 되려면 위임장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맞는 말인가요? 대리권이 없으면 당연히 못하죠. 구독자님들께서 알아두실 일은, 우리가 법률상 행위는요, 대리권이 없으면 못해요. 아무것도. 부동산 계약도 대리권이 있어야 돼요. 대리권을 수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위임장을 줘야 되고, 원래는 인감증명서까지 첨부하는 게 맞습니다. 원칙적으로. 아니면 변호사한테 맡기면 변호사는 기본적으로 대리권이 있기 때문에 변호사한테 인감증명서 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위임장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 변호사가 아닌 사람한테 이거를 이 대리권을 수여하기 위해서는 뭐 이제 가족인 경우에는 가족관계 증명서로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가족이 아니라면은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줘야 됩니다. 등기로 보내도 된다고 하던데 집배원은 남이 아닌가요? <laughs> 네, 이거 좀 이해가 안 되실 건데, 남이 가면 안 되고 등기로 보내면 남이 보내도 되고 이런 게 어딨냐라고 하는데, 등기가 원래 그래요. 등기로 보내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우편 제출의 경우에는 이제 집배원은 대리인이 아니에요. 그 법률상 사자의 형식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 대리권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전달하는 그냥 어떤 기관 역할만 하는 거예요. 등기로 붙인다는 건 본인이 직접 붙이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낸 걸로 인정이 돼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접속하셔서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